해봐도 잘 되지도 않은 건데 뭐.
이야기 좀 하면 돼.
그래서 두 시, 두 시 약속인데 우리
아이고.
시간 내 약속인데 미리 좀 이야기 좀.
사진을 찍는 게 네 번째죠. 미안합니다.
네, 한나라당 이쪽으로 앉아가 오면 못 나가게 딱 막아.
아, 그렇습니까?
이쪽에 다
예, 이쪽에 앉아 못
그럴까?
이쪽으로 앉아.
나가게 막았어, 고맙습니다.
오늘 대못질하고 막 못 나게.
늦게 오면 보따리가 흘러오는 거 아니야?
저기 또 쑥덕거리다 오면
새로운 새로운 한 개 만들려고 새로운 제안 한 개 만든다고.
새로운 제안이 또 새로운 제안이.
이십 분만 늦춰달라.
우리가 팔십이 있어갈게. 자, 이거 안으로 들어가요. 우리 안으로 들어가요. 끝날 때까지 못 나가게 하려고.
아이고, 고맙습니다. 예.
좋은 일도 없는데 억지로 웃어야 되고. 어? 오늘 민주당하고 원만하게 원구성이 될 수 있도록 나갈 때까지 협상을 하겠습니다.
국회가 두 달 이상 파행을 거듭하는 데 있어서
석 달.
잘못된 쇠고기 협상이 그 시작과 끝을 지금 이루고 있습니다.
한나라당에서 별명 지어준 게 서결련.